임신 삼십육 주가 넘어가면 언제든지 진통이 올 수가 있는데요. 어, 가진통과 진짜 진통을 감별해야지만이 병원에 오실 수 있을 겁니다. 어, 진짜 진통은 한 시간에 처음에는 한 네 번, 다섯 번 정도 십오 분 간격으로 배가 수축이 오기 시작해서 점점 시간이 좁아집니다. 어, 십이 분 간격으로, 그 다음 십 분 간격으로. 그러다가 가끔씩 두세 시간 동안 진통을 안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. 이거는 가짜 진통이기 때문에 집에서 좀 기다려줘도 좋습니다. 하지만 십오 분 간격, 십이 분 간격, 십 분 간격, 그리고 결국에는 오 분 간격까지 자궁 수축이 오게 되면 반드시 병원에 나오셔야 됩니다. 그때 와서 병원에 가서 자궁 경부로 제대, 어, 개대를 확인하면 한 삼, 사십 퍼센트 진행이 됐다고 하실 거고요. 그때부터 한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있다가, 어, 분만이 진행되게 됩니다.